블러셔 구오십 호. 개 이쁜데? Oh my goodness! 음, 나는 이거 Can't get my pepper. This color so cool. 응? 음, 응? <laughs> 이거 두 개 싹 발라줬더니 완전 입술에 촉촉하고 맑아! 콩땡이리! 응, 완전히 얘 완전히 어 완성! 오늘 사용한 페리페라 핑크 하구마 컬렉션은 올리브영에서 이렇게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고, 시러피톡 치크랑 잉크무드 glowy tint는 시월 삼일 하루만 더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함께 고구마가 되어보아요. 안녕!